뭘 한 거지? 무슨 인생이지 이거? 아!
도로시 게임즈.
이효씨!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오 분 뚝딱 내 인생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시죠. 스타트!
요시.
자, 이름을 일단 입력을 해볼게요. 도로시 시작! 오, 됩니다. 도로시님은 현재와 다른 삶을 상상해본 적이 있나요? 오, 그치. 이런 거 상상하게 되지. 왜? 내가 지금쯤 유튜버 게임 안 하고 있으면 뭐가 되었을까? 뭐 이런 거. 네. 시간을 되돌아간다면 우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오, 이게 뭐야? 오, 대박이야. 도로시님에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단 오 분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오 분 만에 뚝딱 완성해보세요.
럭가이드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해요 시.
아이, 고맙습니다. 새로운 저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같아. 방향키와 점프키를 사용하여서 이동을 해보세요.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키 설정을 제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피씨로 하고 있거든요. 키보드 인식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새로운 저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것 같아. 설마 손가락으로 하나씩 다 눌러야 돼? 오늘 이 게임 못할 것 같은데?
Two hours later.
아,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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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상호작용. 연필 있는 버튼을 눌러서 아이템을 선택해보세요. 점프, 아이템 선택. 아, 또, 또 이래. 아, 아니야. 그래도 이거 하나만 그리고 더 안 그릴 거야 아마. 제가 이거 게임 미리 실행을 좀 해봤어야 됐는데, 어? 실행되네? 어, 게임 이따 하지마. 이래 하면 재미없지 이러고 안 했어 내가. 갓게임이어도 똥게임으로 풀려는 느낌 같고. 아, 이 정도면 네모 다 그리지 않았니? 그래. 아우, 야, 빨리 줘라, 빨리 줘. 됐다. 잘했습니다. 이번엔 크레파스를 사용해볼까요? 여기다 사용하는 건가? 사용. 손을 따라 사각형 안에 색칠해보세요. 아, 이건 빨랐다. 야, 색칠은 괜찮아. 색칠놀이 괜찮은데 그림 그리는 건 안 돼. 드로잉 하지 말자. 이번 인생에서 드로잉 아웃. 드로잉 무조건 내 인생에서 바로 방출합니다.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겠지? 그렇지. 올라가고, 어, 간단한 퍼즐을 풀어보세요. H자를 여기다 놓는 거야. 오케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온 능력치를 써보세요. 능력에 따라서 당신의 인생이 결정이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서 인생을 시작해보세요. 어, 뭐야? 어, 시간이 벌써 지나가고 있는 거야? 웽! 이거 그리는 거 너무 어려워. 아, 저보고 그려달라는 거죠? 드로잉 무조건 내 인생에서 바로 방출합니다. 자, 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넌 뿌앵 하고 있는 거지? 나도 그리는 거 어려워. 네모 상자 하나 그리는 것도 겨우 그렸어. 맡기지 마. 이번 인생에 그림하고 바로 담쌀 거니까. 어, 이거 뭐야? 배트죠? 자, B, A, P, A, T. 오케이! 어, 뭐지? 방망이? 방망이를 얻었습니다. 이건 뭐지? 곰돌이? 얘 주는 거야, 설마? 아, 연애의 첫걸음. 아, 뭔데 벌써부터 연애하고 시작하네. 자, 지금 한 개 알파벳 맞추기하고 연애한 거밖에 없어요. 제 인생이 이게 다네. 나 뭐야? 내 인생에서 한 게 없어.
요시.
아, 연애밖에 한 게 없는데? 도전해봐. 줄넘기. 하나, 아! 잠깐만. 이거 한 십 초 해보고 안 되면 이거 빨리 빠져야 되거든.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곱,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지금 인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줄넘기 하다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됐다! <laughs> 오, 시간 늘어났어. 이게 뭐죠? 노래하는 건가 보다.
이거 아 뭐야 이거 또. 아 오디션이야 뭐야 이 리듬 게임 갑자기. 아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위 위 위 위 버튼 위 버튼. 아 나 계속 아래로 누르고 있었구나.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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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laughs> 아 어떡해요. 야 줄넘기밖에 한 게 없어. 어렸을 때 뭐, 아, 야 잠깐만 이 시간에도 지금 시간이 가고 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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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머리 쓰는 거 지금 할 때 아니야. 그래 음악이라도 하자. 음악이라도 해. 음악해 음악. 레, 레, 미, 레, 솔, 솔, 파. 그래 음악 지금이라도 음악을 하자. 음악을 하자. 줄넘기만 하고 인생이 몇 개 없었어. 도, 도, 솔. 아, 솔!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건반도 헷갈리게 이렇게 눕혀놨어 또. 도, 도, 솔, 솔, 라, 라, 솔, 라, 솔, 라, 솔, 라, 미, 솔, 파, 레. 오, 오, 그래 음악이라도 해. 음악이라도 해. 잘했다. 저 옆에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피아노만 치고 끝난 거야 또 이게? 진짜 큰일 났어. 인생이 한 게 없어. 이게 뭐죠? 팩스 복사를 하고 있는 인턴 같은 모습인데? 아니 뭐 물론 회사를 다니는 것도 좋긴 한데 나 그럼 피아노를 왜 배운지도 모르겠고. 어 돈이다. 돈 들고 가. 와 누구는 연애도 하던데 나는 아주 어린 시절 곰돌이 인형을 여자친구한테 준 거밖에 없어. 유치원 때 연애 다 끝냈고. 야, 이 강아지도 얼굴이 왜 이러냐? <laughs> 잠깐만. 이게 뭐죠? 이게 뭐예요? 아! 무슨 일일까요? 도로시는 바닥에 몸이 <laughs> 잠깐만 바닥에 몸이 박힌 두더지가 되었습니다. 높은 데서 떨어져 죽는다면 정말 잔인한 삶이 아닐까요? 땅속에서도 그는 잘 지냅니다. 이럴 거면 피아노를 왜 배웠고 이럴 거면 뭐냐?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잠깐만. 새로운 엔딩. 회사원, 노숙자, 천재 과학자 진짜 별거 다 있어. 성공한 미술가, 아이돌 가수, 뭐 작곡가, 뭐 피겨스케이터, 뭐 경비원, 바텐더 다 있는데 두더지야?
요시.
여러분들 이게 시간이 가니까 어, 이 그림 일단 패스, 그림 패스하고 연애 패스. 옆으로 가니까 애들 연애하니까 풍선이라도 구해주자. 여자친구 만들어서 뭐 곰돌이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건 지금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자, 이거 먹고 먹고. 아 그래, 이 리듬 게임이다. 리듬 게임. 이따 피아노하고 이거 하면은 제 생각에 음악가가 될 것 같아요. 빔빔빔빔빔빔빔 쭈쭈쭈. 그렇지. 이 박자는 또 내가 타고났지. 약간 엇박 있고. 짜짜짜짜짜짜. 아 어떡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음악까지 이거. 음악가 트리다. 음악가 트리. 시간이 삼십 초 남았으니까 연애할까? 애기 풍선도 구해줬고 그림 절대 안 그리고 마지막 남은 십오 초 동안 연애하자. 자기야 여기 네가 좋아하는 왕곰돌이. 왕곰돌이 받도록 해. 왼쪽 위에 길이 있었어. 자 줄넘기 안 하고요. <laughs> 줄넘기 시간 너무 먹었고. 아 이거 뭐야. 그림 그리는 거다. 그림 그려볼까? 터치해서 색칠을 하세요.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어, 사과 먹고 강아지가 도망갔고. 연두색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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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태양에다가 색칠을 하니까 소중한 크레파스 하면서 지금 미술 능력치가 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음악하고 미술 능력치 얻었고. 꽃인가? 어, 자기야? 유년기에도 연애하는 거지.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했어. 전 이렇게 해서 여자친구 두 명을 얻었습니다. 줄넘기 안 해요. 줄넘기 절대 안 해요. 음악, 음악, 음악 재능 올리자. 음악 재능.
됐어? 아, 야. 아, 잠깐만. 안 돼. 아, 제발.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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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꼬인다, 꼬인다. 어, 왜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잠깐만, 여러분 큰일 났다. 나 못 먹었어. 미션을 클리어를 해도 음표를 못 먹었거든요? 그러면 괜히 한 거야. 와, 어떻게 음악이라도 하자. 음악. 자, 갑니다. 미레 도레 미 미 미. 아, 아, 잠깐만. <laughs> 미레 도레 미 미 미. 미레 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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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인생이 음악 못할 것 같아. 이건 아니야. 미술이라도 해. 이거 미술 같아. 딱 봐도 미술 스테이지, 미술 스테이지 올라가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최대한, 최대한 좀 이렇게. 아, 망했고. <laughs> 인생 망했네. 인생 망했어. 아, 또 복사. 이게 꿈을 꾸는 게 제 생각에 엔딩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될 거다라는 엔딩. 돈은 뭐지? 돈을 쓸 수 있는 곳이 여긴가? 아니야, 이거는 동전이 들어가야 되고 저긴 안 들어가. 여긴 다시는 안 빠지죠. 아, 로또다, 로또다. 로또 하자. 그래, 지금 인생, 인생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려면 로또가 좀 돼야 될 것 같아.
A few moments later.
아니, 저 공이, 공이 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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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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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야, 조작하지 마. 조작하지 말라고. 진짜 들어오는 공이었다, 그거. 와. 부장님, 뭐, 뭐요? 아, 커피 심부름이요? 예, 드세요. 어, 커피 심부름도 못했어. 뭘 한 거지? 무슨 인생이지, 이거? 아! 취업 실패. 자네는 커피도 뽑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다. 나 노력하지 않았어, 나? 나 노력 진짜 많이 했는데? 나름 많이 했어. 오늘 저녁도 비둘기 함께 했습니다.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걸까? <laughs>